오늘 아침은 유라가 찌개 중에 할 줄 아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걸 합니다. 된장찌개.
뭐 하나 아니잖아.
기 된장찌개랑 참치찌개 먹어봤는데 참치찌개는 살짝 망한 느낌이었잖아. 그래, 봐줘. 인사 한번 해줘.
나의 요리의 단점.
뭐야?
이 인분밖에 못한다.
그리고 얼굴이 왜 부었어?
어?
얼굴 왜 <laughs>
오늘 닭도리탕 먹었으니까. 같이 먹었, 같이 먹었지 뭐.
저도 부었어요. 저는 항상 부은 상태. 내가 노래 불러줄까? 요리하는데? 좀 더 잘 되게?
아니, 부정타.
뭘 부정이 다. 오빠가 사랑의 세레나데를 할 거야.
어? 얼굴 이렇게 보죠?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아, 진짜 너무 싫다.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와, 진짜 너무 싫다. 스트레스 받아. 웃겨.
유라가 해준 아침밥. 그래, 잘 먹을게.
빨리 앉아요. 밥.
밥을 예, 결혼하면 살찌는 이유입니다.
고봉밥.
나 밥을 왜 이렇게 많이 줘?
더, 더 먹, 먹고 또 더, 더 먹잖아.
음,
근데 여기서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오빠 왜 오른손으로 먹냐고요?
나는 또 걸리잖아.
아, 양손 다 돼?
음.
아, 둘 다 같이 왼손잡이시네요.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아니에요, 저만 왼손잡이야.
나는 이쪽이 오른쪽이에요. 반대돼서. 국도 저는 왼, 오른쪽인데 오빠는 왼쪽.
음.
음, 양손잡이인지 몰랐네. 원래 이렇게 먹는데 걸리니까?
음. 근데 왼손이 난 더 편하지.
아우, 매워.
음, 너무 맛있다.
무슨 급식 같다 이거.
음.
오빠는 항상 생 양파, 생 고추를 먹어요. 대화 불가.
<laughs> 음, 맛있다.
없지?
또 어머니 때문에 그지?
음. 유라가 오늘 계란말 왜 했는지 알아요? 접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거 하려고. 이거 플레이트 뭐야 이게? 뭐지? 아, 플레이팅 이거 하려고.
플레이팅이야. 아니 근데 원래 사진도 찍어서 내가 가질라 했는데 파를 잘못 썰어가지고 나중에 다시 가지볶음
음. <laughs> 음, 유라가 한 거.
맛있지?
맛있어.
어머님한테 배운 레시피. 이게 왜 좀 시원한 줄 알아?
무.
진짜?
무 넣으니까 좋은데?
뭐? 시원하지? 버섯이 있으면 좋아하는데 버섯이 없는 줄 몰랐어.
맛있어?
응?
맛있어. 땡초.
응. 속 다 버린다니까.
근데 그렇게 매운 땡초가 아니야. 아, 너무 맛있어요.
가지볶음을 다시 또 해야겠다. 없어. 이제 끝이야 이게.
음, 됐어.
응?
됐어.
아니 반찬으로.
음. 먹을까?
응. 뭐 줄 거야? 뭘 더 주고 싶어?
더 먹어.
싫어.
아, 안 먹어?
아, 이제 삼식이 설거지 하세요.
네.
삼식이. 아, 이렇게 겹치면.
아니야, 내가 또 먹어. 네, 지금 이제 유라 출근시켜주고 있어요. 밥 먹고. 유라가 지금 출근하는 곳은 네, 미술학원. 또 미술학원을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샷다맨이에요?
어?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
<laughs> 아니 누가 샷다맨이냐고 댓글 달아가지고.
아유, 누가?
몰라.
아, 샷다맨은 아니에요. 저 샷다 문 열어주고 하진 않아요. 페어만 주고 데려오고 뭐 이런 이 정도?
어. 데려오고 애가 일찍 끝나는 날에 공방 문 열어놓고.
네. 저도 오늘 바빠요.
<laughs> 공방 늦게까지 하는 날은 <laughs> 닫아주고.
닫아주기 전에 청소도 해줘요.
<laughs> 어머님이랑 그때 밭에서 심은 비트를 싹 다 뽑아다가 즙으로 내려주셨어요. 저희 엄마랑 저랑. 여자가 먹어야 된다던데?
응?
여자한테 좋다고 아버님이, 그러니까 여성, 여성 몸에 좋은 거래.
틀렸어?
안 흘렸어.
유라가 되게 잘 놀래요, 진짜. 소리에 되게 잘 놀래, 소리. 그치?
응. 아니 오빠가 또 크게 갑자기 하니까 그렇지.
뭐!
이렇게 아 진짜 쳐 죽겠다 진짜. 짜증나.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런 거 하지 마.
아, 안 해, 알겠어.
나쁜 말 막 욕에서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
<laughs> 어떻게?
이게 자기야. <laughs> 진짜 놀래키지 마. 진짜 너무 싫어.
알았어. 알았다고! 따고! 따고!
못돼 처먹었어 진짜. 출근.
유라 무사히 출근시켜줬습니다.
출근. 졸려요 근데 <laughs> 큰일 났어요.
알았어, 고생해.